여러분, 모든 것이 다 평등해야 된다라는 생각도 사실은 위험한 생각이죠. 자본주의 시장경제에서. 그죠? 모든 것이 평등해야 된다라는 것만큼 불평등한 게 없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걸 받아들이는 것이 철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사회적으로 봤을 때 정말 좀 성공한 쪽에 끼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3천만 원 버는 사람이 있어요. 300만 원 버는 사람이 10배 나죠. 이 두 사람이 똑같이 소득이 10%가 늘었어. 그럼 3천만 원 버는 사람은 얼마 늘었어요? 3,300이 됐죠. 300만 원이 더 늘었죠. 그럼 이 300만 원 는 거 다 쓸 수 있을까요? 그 달에? 바빠갖고 못 쓸 수도 있죠. 300만 원 번 사람이 그 다음에 330을 벌어. 30만 원이 늘었어. 이건 어떻게 해? 저축해요? 다 쓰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소득이 높을수록 경제학에서 얘기하는 한계 소비 성향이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한계 소비 성향이라는 건 뭐예요? 소득이 늘어날 때 그 늘어난 소득을 얼마나 빨리 소비할 수 있느냐인데, 돈 많은 사람들은 소득이 빨리 늘어나는 거에 비해서 그걸 다 소비를 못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예요. 뭐 재벌 회장이 하루에 30끼를 먹진 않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그렇게 잉여소득이 생기는 건 어디로 가요? 자산으로 가죠. 그러니까 부자들이 타는 차, 부자들이 들고 다니는 가방, 부자들이 차고 있는 시계, 부자들이 사는 집이 비싸지는 겁니다. 당연히 자본주의가 성숙해지면 양극화가 일어나죠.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양극화를 유발할 거냐라고 본다면 저는 100%라고 봅니다. 그러게요. 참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뭐 사실 재테크라는 걸 관심을 갖는다는 것 자체가 사치라고 생각하는 분이 있을 정도죠. 사실은 이렇게 인플레이션이 지속된다? 뭐 현실적으로 피부적으로 와닿는 거 뭐 솔직히 없다라고 하는 분도 있어요. 뭐 그냥 치킨을 우리나라가 지금 소비자 물가지수가 5%대가 지난달에 나왔는데 뭐 인플레이션 5%라는 게 뭐야? 뭐 치킨 2만 원짜리가 2만 1,000원? 뭐 그 정도 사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은 인플레이션이 5%가 지속된다는 거는 여러분들의 임금이, 월급이 하루아침에 300이었던 게 285만 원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면 좀 심각하죠, 그죠? 그러면 모든 직장인들의 임금이 삭감되는 겁니다. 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당연히 일단은 허리띠를 졸라 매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받아들여야 돼. 이 어려움을, 자, 여러분 혼자 겪는 어려움이다 그러면 너무너무 힘들겠지만 여러분 그건 아니에요. 이거는 월급이 많고 적고를 떠나서 다 동일하게 임금이 삭감되는 효과가 나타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한테 이 말씀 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위기가 왔을 때 우리가 늘 이야기하는 게 뭐냐, 이 고통에 대해서 우리가 일단 각오를 해야 된다. 우리가 지금 넘어야 될 인플레이션이라고 하는 산이 말이죠, 동네 뒷산이 아닙니다. 이 얘기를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 막 주눅 들게 하고 뭐 pressure를 주려는 게 아니라 여러분 또 저 사회 전반적으로 모두가 다 같이 넘어야 될 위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위기를 넘기 위해서는 일단 좀 각오를 하자. 그래서 좀 허리띠를 졸라매고 신발끈도 좀 다시 매고, 우리가 올라가야 될 산이 에베레스트는 아니지만 그래도 꽤 높은 산이니까 좀 우리를 추스려야 된다라는 거죠. 이런 경우에 재테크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한다면, 저는 우선 기본적으로 아이러니하게도 우리가 인플레이션 시대에는 실물 자산이 최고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아, 이럴 때는 현금 들고 있는 것보다는 뭔가 부동산이나 땅을 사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텐데, 사실은 이번에 인플레이션의 문제는 그와는 좀 다르다라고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인플레이션의 실물 자산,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뭐 부동산, 뭐 토지, 뭐 이런 것들이 조금 상대적으로 강하다라는 것은 있는데, 그거는 어느 정도의 인플레이션을 얘기하는 거고, 지금처럼 너무 강한 인플레이션이 오게 되면요, 순간적으로 이렇게 강한 인플레이션은 항상 경기 침체를 동반합니다. 경기 침체는 뭐가 오죠? 자산 가격의 폭락을 동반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섣불리 막 이럴 때 부동산에 투자 이거보다는 아이러니하게도 화폐 가치가 하락하지만 1년, 2년 정도는 그래도 여러분들이 목돈을 모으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다음 state에 어떤 시장 환경이 펼쳐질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놀면서 이 시간을 보내면 안 되고, 그래도 허리띠를 졸라맨 만큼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그 시드 머니의 볼륨을 조금 키워보자. 열심히 저축을 하면서 이 시기를 한번 극복을 해보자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꼭 1억 안 모으면은 뭐 안 되냐 이런 거는 아닌데, 그리고 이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제가 1억 모으기라고 얘기했더니 멘토님 저 1억 모았는데 근데 어떻게 해야 돼요? 근데 이 1억이 돈 깔고 있는 1억이야. 전세 1억이야. 그럼 그거는 물론 돈 1억 모은 건 대단하시긴 한데 그건 어딘가 슈팅을 할 수 있는 1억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꼭 1억이 아니라 하더라도 5천, 6천이라도 여러분들이 슈팅할 수 있는 돈을 만드세요. 그래야 투자가 보입니다. 1,000만 원, 2천만 원 갖고는 정말 아이디어가 안 떠오르던 것이 한 1억을 가져보니까 아이디어 떠오르는 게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왜 1억이 중요하냐? 상징적인 의미인데 사실은 제가 그걸 강조했던 이유는 여러분 아시겠지만 부자는 근로소득이 아니라 뭐죠? 자본소득이잖아. 근로소득은 내가 나가야 되잖아. 자본소득은 뭐야? 안 나가도 일하는 거잖아. 그러면 안 나가도 뭔가 수익이 생기는 최소한이 얼만가 내가 생각해보니까 그게 1억인 거예요. 1억 갖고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예를 들면 첫 번째로 청약을 할 수가 있죠. 여러분 청약이 요즘 굉장히 이슈가 될 수 있는데, 왜냐하면 추첨제 청약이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어서 2030들한테는 지금이 기회인데 여러분들이 잘 모르죠. 추첨제 청약 아니고선 여러분들이 당첨될 확률이 높지 않거든요. 근데 추첨제 청약은 2024년도까지만 이렇게 확대가 되어 있지 그 이후에는 아마 바뀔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 지금 당첨이 돼야 되는데 나가 돈이 없으면 야, 나 5천만 원도 없는데 뭐 4억 5억짜리 집을 어떻게 사니? 라고 포기를 하는 건데, 여러분 1억 없어도요 청약을 통해서 집을 살 수가 있습니다. 왜냐? 계약금만 내면요, 그 다음에 중도금 대출, 그 다음에 잔금 대출. 잔금 대출은 분양가가 아닌 시세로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계약금만 어떻게 밀어넣으면 5억짜리 집을 내 돈 한 1억 2, 3천만 3년 안에 밀어넣어서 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6, 7천, 8천, 9천 이 정도의 시드머니를 내가 슈팅할 수 있는 돈을 갖는 게 얼마나 중요하냐. 물론 요즘 이제 청약이 아무래도 주변 시세가 약간 아파트 가격이 조정을 받으니까 주변 시세가 좀 떨어지니까 옛날만큼 청약이 조금 시세 차익이 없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선별적으로 봤을 때는 기회가 있는 곳이 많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1억 뭐 딱 금액으로 1억은 아니라 하더라도 시드머니를 모으는 것이 여러분 자본소득으로 넘어가는 가장 중요한 첫걸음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갭 투자를 하려고 해도 1억은 있어야 돼요. 그리고 사업을 하려고 해도 1억은 있어야 돼요. 그죠? 그리고 막말로 얘기해서 결혼을 하려고 그래도 1억 원 있어야 돼요. 결혼이 무슨 자본소득이냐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솔직히 1인 가구보다 2인 가구가 부자 될 확률이 높은 건 아시죠? 그죠? 그러면 내가 결혼을 무슨 뭐 부자 되려고 하는 건 아니겠지만 내가 결혼을 한다라고 봤을 때 뭔가 경제적으로는 조금 더 안정적일 가능성이 높죠. 그러니까 여러분, 그래서 제가 5년 안에 1억을 모아보자라는, 물론 뭐 월급에 따라서 가능한 분도 있고 불가능한 분도 있겠지만 제가 그냥 기준점을 딱 드리는 이유는 한 달에 158만 원만 안 쓰고 붙잡고 버티면은 1억입니다. 158만 원 하실 수 있겠습니까? 어렵겠죠, 그죠? 근데 아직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았다면 그냥 시간을 낭비하지 마시고요. 일단 그 저축을 하면서 생각을 하세요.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그때 그 모으던 돈을 가지고 하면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는다고 시간을 낭비하지 마시고 일단 시작하세요, 저축을. 그러면 좋은 아이디어가 여러분들을 찾아갈 겁니다. 네, 월급 관리는 사실 그 월급 관리라는 말이 그렇게 옛날에는 많이 없었어요, 키워드가. 사실 이 월급 관리라는 키워드가 제가 2015년도에 스마트한 월급 관리라는 책이 나오면서부터 이제 그 키워드가 생겨나서 이제 많이 지금 회자되는 이야기인데, 이 월급 관리의 가장 기본은 말이죠. 여러분 잘 들으십시오. 여러분들의 월급은 누구 돈이죠? 여러분 거죠. 뭐 당연한 거 아니냐. 그 생각을 하면은 월급 관리가 안 됩니다. 여러분들의 돈은 여러분들의 돈이 아니라 공금입니다. 공금. 아니 무슨 소리냐. 내 돈이, 내가 번 돈이 내 돈이지. 자, 여러분 지금 그 월급 몇 번이면 끝나냐면요, 400번 받으면 끝납니다. 아니 300번 받으면 끝나요. 그러면 유한하죠? 근데 그 월급 누구랑 나눠 쓰라고 지금 주고 있는 거냐면 지금 현재 여러분, 그 10년 후에 여러분, 20년 후에 여러분, 30년 후에 어쩌면 은퇴했을지 모를 노인이 된 여러분, 그 미래의 여러분과 지금의 여러분이 나눠서 사용을 해야 되는데 지금 여러분이 그냥 내 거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내 돈을 그냥 내 마음대로 하겠다는 거잖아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회사의 공금을 관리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회사의 공금을 관리하면 어떻게 하죠? 아, 이 돈은 어디에 써야 될 돈이구나. 아, 이 돈은 지금 쓰면 안 되는 돈이구나. 이런 거를 관리하고 입출금을 철저하게 관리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런데 여러분들의 월급도 300번이면 끝난다 그랬죠? 아니 250번이면 끝난다 그랬죠? 그러면 이 돈은 나와 미래의 나, 지금은 여러분들이 젊고 건강하고 능력이 있지만 미래의 나는 어쩌면 지금보다 쇠약하고 나이 먹고 경제적 능력이 없을 수도 있는 미래의 나와 나눠 써야 되는데, 그럼 당연히 그 관리를 지금 미래의 여러분이 여러분에게 관리를 맡긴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어떻게 써야 돼요? 공금처럼 관리해야죠. 자, 그럼 이 의식을 딱 갖고 있는 사람, 돈 관리를 잘하는 사람은 머릿속에 이게 있단 말이에요. 저도 마찬가지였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일단은 쓰는 거에 대해서 먼저 생각하질 않아요. 먼저 선저축을 합니다. 선저축. 선저축이 뭡니까? 저축을 먼저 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선소비 후저축하죠? 선소비 후저축하면 저축이 늘어날 수가 없거든요. 지금 얘가 여러분한테 저축 좀 많이 하세요 이러면, 그래 저축 좀 많이 해보자, 우리 영상을 보면서 다시 한번 저축 열심히 해보자 라고 마음 먹으면 바로 생각하는 게 뭐야?
뭘 줄이지? 줄어들 게 있습니까? 안 줄어들어요. 먼저 저축을 해야 소비가 줄어들죠. 소비를 줄여서 저축하겠다는 것만큼 이 세상에 불가능한 일이 없습니다. 먼저 저축을 해야 소비가 줄어든다. 그래서 저는 뭐 이것도 뭐 이 얘기하면 욕먹을 수도 있겠는데 그냥 가이드를 딱 드리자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사회초년생이라면 부모님과 같이 거주하고 있다. 독한 마음 먹으면 60%도 할 수 있습니다. 부모님이 먹여주고 재워주면. 근데 뭐 부모님하고 같이 생활 안 하고 나와서 월세 내고 있고 전세자금 대출 이자 내고 있다. 그럼 60%는 못하죠. 그러나 개인마다 다르지만 독한 마음 먹으면 50%는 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 제가 전 영상에도 말씀드렸는데 현타가 온다. 현타가 오는 게 정상이야. 잘하고 있는 거야. 현타가 안 와. 내가 지금 쓰는데 뭐 내가 그렇게 큰 돈을 버는 건 아니지만 그냥 뭐 쓰는 건 내가 그래도 할 수 있는 건 다 해. 지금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편안하면 안 돼. 지금 시기는. 지금은 편안함에서 얻을 행복을 얻는 시기가 아니에요. 여기 옛날에 어른들이 그러잖아요. 나이 먹으면 입은 닫고 지갑은 열렸다고. 나이 먹으면 지갑 돈 쓰는 게 인격이기 때문에. 그러나 지금은요, 어디 가서 돈 없어, 저축 많이 해서 쓸 돈이 없어, 욕 안 먹습니다. 훌륭한 친구라고 얘기하지. 저 왜 젊은 친구가 저렇게 돈을 안 써? 이렇게 얘기한, 젊은 친구니까 돈을 안 쓰죠. 그러니까 여러분 그 부분을 각오를 하셔야만 된다. 그래서 월급 관리라는 것은 결국 딴 게 아니다. 내 돈을 내 마음대로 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시스템. 그게 공금의식이에요. 공금의식. 공금의식을 가져라. 뱅크샐러드라는 가계부 앱이 있지 않습니까? 뭐 제가 초반에 좀 자문도 하고 뭐 저널도 좀 써주고 그리고 얼마 전에 강의도 갔다 왔는데 뱅크샐러드의 광고에 보면 이런 말이 있죠. 나로부터 내 돈을 지켜줘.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 얘기가 무슨 얘기겠습니까? 여러분, 이 세상에 여러분들이 돈을 못 모으도록 방해하는 유일한 사람이 있으니 그게 바로 여러분 자신입니다. 누가 뭐 돈 모으지 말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돈 안 모으고 여태까지 돈을 많이 안 모은 거는 그게 가장 주범은 누구냐? 여러분인 거예요. 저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월급 관리의 시작이라는 것은 선저축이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먼저 저축해야 소비가 줄어든다. 우리가 여기서 하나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습니다. 자산이라는 걸 갖고 싶은데 자산은 세 가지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되거든요. 첫 번째, 얼마나 돈이 많이 나오느냐. 그 다음에 얼마나 안정적이냐, 얼마나 사람들에게 기대감을 갖게 하느냐. 이 세 가지에 의해서 자산 가격이 결정되는 거예요. 옛날에 경제 성장률이 높을 때는 1980년대, 90년대는 10%씩 성장을 했거든요. 그런 성장기에는 당연히 돈 많이 나오는 놈이 장땡이다. 그래서 걔가 제일 비쌌어요. 당연히 한 20년 전만 해도 신랑감으로 대기업 다니면 좋다 그랬잖아요. 돈 많이 벌겠지. 그런데 경제가 점점 점점 저성장으로 가고 어려워지니까 현금 흐름이 많은 자산보다는 돈 조금 나오더라도 안정적으로 나오는 게 좋다. 그래서 7급 공무원이 더 낫지 않을까? 신랑감으로? 이런 사회적 풍조가 생겨요. 그러니까 자산 가격도 안정적인 게 더 인기가 있어지는 거지. 그러면 세 번째로 점점 경제 성장률이 떨어지니까 어떻게 돼? 이제는 왠지 그냥 사람들이 막연하게 좋을 거라고 imagination을 하는 상상이 imagination에서 끝나지 않고 망상의 단계까지 가는 기대감을 갖는 자산이 막 비싸지는 거죠. 예를 들면 뭐 T 자동차 회사, 지금은 주가가 많이 금리 인상 때문에 많이 떨어졌지만 1200달러를 넘었는데, 와, 이게 여러분 한 주가 1년에 한 7달러인가? 6달러밖에 못 버는 주식이 1200달러를 간다는 게 말이 됩니까? 그 왜 그래요? 그냥 금리가 워낙 낮고 저성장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냥 미래는 전기차인데 전기차는 어떻게 될까? 망상을 하니까 끊임없이 비싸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노동을 경시하고 근로소득을 경시하는 일이 생긴 이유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양극화의 문제, 경제가 어려워지면 돈은 둘 중에 하나로 간다 이거죠. 뭐예요? 극도로 투기성이 강한, 굉장히 돈이 speculative해지든지 아니면 엄청나게 안정적인 거에만 몰리든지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인스턴트 재테크가 흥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냥 한 방에 그냥 훅, 한 큐에 그냥 이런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주식을 통해서 재작년, 작년에 좋았지, 초반에. 그러니까 막 하루에 몇십 프로씩 막 오르고 그러니까 야, 그거 뭐 알바해갖고도 그 한 시간에 그거 얼마 버니? 아유, 야, 그거 왜 그러고 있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근로 의욕이 사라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을 병들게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투기 아닙니까? 투기. 그래서 돈이 자꾸 저성장 시대에는 이 투기성이 강해진다. 이것은 결국은 저성장의 어떻게 보면 부작용이라고도 볼 수 있는 거고, 그것이 결국은 본인을 병들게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근로를 통한 근로소득, 그 땀의 결과를 우리가 항상 존중을 하고, 그리고 근로자들을 이렇게 우리가 진짜 사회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보호하고 하려는 이유가 우리가 일을 한다는 것 자체가 사회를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땀 흘려 일하지 않고 돈을 버는 거에 대한 그런 부분이 너무 경도되면, 그쪽으로 편향되면 안 된다. 뭐 그렇다 그래서 막 반드시 근로만 가치 있는 거고, 뭐 그러면 뭐 자본은 무조건 자본가들이 한 자본은 그러면 뭐 도움이 안 된다. 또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사실은 좋지는 않은 거죠. 그러니까 어차피 뭐 우리가 경제를 움직이는 데 있어서의 그것은 노동도 중요하지만 자본, 기술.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생산의 3요소가 뭐죠? 자본, 토지, 뭐 노동 뭐 이런 건데 이 세 가지가 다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쪽의 어떤 생각을 여러분들이 가지셔야 되고, 항상 시장은 좋은 날만 있을 수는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뭐 어려움을 겪고 아 어떻게 해야 되지라고 혼란이 좀 있는 시기일 수 있는데, 이런 좋은 어떻게 보면 이런 시기를 하나의 레슨으로 생각을 하시고, 시장은 늘 같은 현상이 반복되는 곳이기 때문에 기회는 또다시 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우리 신사임당 구독자 여러분들, 뭐 과거에도 한번 제가 오래전에 나왔던 적이 있는데, 뭐 열심히 여러분들이 채널을 통해서 인사이트를 얻기 위해서 또 귀를 쫑긋 세우고 잘 들어주시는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의 위기, 이것도 다 지나가게 될 겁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이 시기를 또 한 번 생각하게 될 텐데 이 시기에 느꼈던 그 교훈을 잊어버리면 안 된다. 그러나 사람은 자꾸 옛날 생각을 잊어버리기 마련이거든요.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모든 것은 다 시간이 필요하다. 하루아침에 그냥 인스턴트로 되는 건 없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사회적 분위기가 보면 그 정부에서도 뭐 여러 가지 지금 뭐 구조조정이나 뭐 어려운 위기를 좀 극복을 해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기업들도 사실은 이 옛날에 보면 인플레이션 넘기 위해서 뭐 그 슈링크플레이션이라는 거 아시죠? 뭐 슈링크플레이션 뭐 이런 거 사실 뭐 꼼수라고 뭐 욕을 먹기도 했지만 나름대로 어떻게 하면 좀 이 위기를 극복할까 이런 노력도 했었는데, 개인들도 넋놓고 있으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개인만의 문제가 아니라 너도 나도 다 똑같이 크고 작고의 차이만 있을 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거니까 이 위기를 힘내서 잘 극복해보자. 그런 말씀을 마지막으로 좀 드리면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